안녕하세요. 오늘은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와 S&P 500에 투자하는 경우를 다양한 숫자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두 종목에 투자했을 때 총 수익률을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버핏이 매년 작성하는 레터 첫 표지에는 그가 매년 쌓아올린 이 수익률과 처음 버크셔를 인수한 1964년, 65년 이때부터의 총 수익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60년에 달하는 기간 동안 S&P는 390배 상승하면서 기대치에 부합하는 성적을 보여줬는데 버크셔는 같은 기간 5만 5천 배 상승하면서 압도적으로 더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연평균 수익률로 환산하면 S&P는 역시나 약 연 10% 정도, 버크셔는 연 20%에 가까운 좋은 성적을 낸 것이죠. 이걸 그래프로 한번 환산해서 보면 이렇게 버크셔가 S&P보다 압도적인 성적을 낸 걸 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정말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계속 투자한 분들의 성적이고 A 주식의 가격은 현재 너무 비싸서 투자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더 현실적인 B쉐어 성적표를 별도로 보겠습니다. 최근 28년을 보면 S&P는 464%, 버크셔는 844% 상승하면서 역시나 이 기간에서도 버크셔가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 이걸 더 최근으로 10년으로 쪼개서 보면 역시나 S&P보다 버크셔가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최근 5년으로 더 좁혀서 보면 특히나 2022년 하락장 이후로 버크셔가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요. 이건 최근 3년에도 마찬가지고 올해 들어서도 워렌 버핏이 은퇴를 발표하면서 몇 달간 주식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버크셔가 S&P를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총 수익률 관점으로 보면 버크셔가 전반적으로 S&P보다 더 좋은 성적을 꾸준히 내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rolling period로 한번 성적을 비교해 볼 텐데요. 이 rolling period는 뭐냐 하면 앞서 본 첫 번째 방법은 이 전체 구간을 하나로 이렇게 쪼개서, 그러니까 시작과 끝만 보면서 수익률을 계산하는 방식인데요. 이 경우에는 시작점과 끝점 두 개 데이터 포인트에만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rolling period가 하는 건 예를 들어서 이렇게 10년 구간을 쪼개서 가장 최근 10년, 그리고 1년 전 시점에서의 10년 투자 수익률, 그리고 그 전에 10년 수익률, 이런 식으로 이 10년이라는 구간을 다양하게 쪼개서 성적을 비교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처음과 시작에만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다양한 구간에서, 그러니까 버크셔가 고점일 때 혹은 저점일 때 그 사이일 때 투자하는 경우에 실제 수익률을 이렇게 시나리오로 돌려볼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이걸 20년 구간들로 쪼개보면 버크셔에 투자하는 경우 연평균 13.5%의 평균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반면 S&P 500에 투자하는 경우는 10.8%의 수익률이 나왔는데요. 주식시장에 장기 투자할 경우 연 10% 정도를 기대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값이기도 하고 버크셔는 S&P를 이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양한 구간들 중에서 버크셔는 약 90%의 경우 S&P보다 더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확실한 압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20년이 아니라 10년의 구간으로 쪼개보겠는데요. 여기서는 버크셔 연평균 수익률은 11.2%, S&P는 12.4%로 S&P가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내긴 했지만 S&P의 변동성이 더 높았었기 때문에 총 기간들의 숫자로 세어보면 60%의 경우 버크셔에 투자했을 때 더 좋은 성적을 냈다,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두 번째 경우에서 S&P가 더 좋은 성적을 보인 이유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금리가 계속 떨어지면서 10년이 넘는 구간 동안 미국 주식시장이 하락세 없이 계속 불장이 펼쳐졌기 때문인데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21, 22, 23 이렇게 끝나는 10년 롤링 기간 동안 버크셔는 분명 13, 11, 12 이런 식으로 괜찮은 수익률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S&P 500이 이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낸 게 버크셔가 상대적으로 뒤처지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리스크를 보겠는데요. 리스크를 보는 방식이 몇 가지가 있지만 먼저 첫 번째는 2008 금융위기나 2020년 코로나 사태, 그리고 2022년의 금리 상승 구간 등처럼 이런 이벤트들이 터졌을 때 S&P 500이 얼마나 하락했는지, 그리고 기존 고점을 회복하는데 몇 달이나 걸렸는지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버크셔도 마찬가지로 얼마나 하락했는지, 그리고 고점 회복하는지 얼마나 걸렸는지 이거를 비교해보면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 2008년 금융위기 당시 S&P 500은 56% 하락했고 고점을 회복하는데 65개월이 걸렸습니다. 반면 버크셔는 53%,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덜 떨어졌고 고점 회복까지도 62개월, 조금 더 빨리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번엔 코로나 기간을 보면 시장이 33% 하락할 때 버크셔는 29%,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덜 하락했습니다. 다만 V자 회복이 워낙 빨랐기 때문에 시장은 5개월 만에 고점을 회복한 반면 버크셔는 그게 9개월이 걸린 게 차이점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2022년 하락장에서도 버크셔가 수익률 면에서는 살짝 뒤처지지만 고점 회복까지는 시장 24개월, 버크셔는 16개월로 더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이걸 숫자로 세어보면 4대2로 버크셔가 조금 더 좋은 성적표라고 할 수 있는데, 구간을 IT 버블이나 유럽 부채위기 등을 더해보면 8대3의 점수로 버크셔가 하락하는 정도나 회복하는 기간 등에서 더 좋은 성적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숫자 관점으로 이 리스크를, 그러니까 변동성 증점으로 한번 보면 아까 보신 대로 버크셔가 장기간 알파를 내임에도 불구하고 베타, 그러니까 변동성에 있어서 시장보다 더 낮은 0.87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은 더 낮은데 알파, 더 좋은 수익률을 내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하나의 숫자로 표현하는 Sharpe ratio로 봤을 때 S&P보다 더 좋은 성적표를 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크 관점을 봤고, 다음으로는 버크셔와 S&P 500의 섹터, 투자 집중도, 그리고 이 두 개 사이에 얼마나 겹치는 게 있는지를 숫자로 보겠는데요. 먼저 섹터를 보면 S&P 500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IT 부분의 투자가 이렇게 가장 높은 상황에 있습니다. 반면 버크셔는 IT 비중은 훨씬 낮은 반면 금융주 부분, 그리고 필수 소비재나 옥시덴탈에 집중되는 에너지 투자가 더 비중이 높은 걸 볼 수 있는데요.
다만 버크셔의 경우 이건 주식 포트폴리오만 얘기를 하는 거고 이것 외에도 다양한 M&A를 통해 인수한 일반 비즈니스나 특히 유틸리티 부분에서 에너지 사업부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걸 반영하면 상대적으로 IT나 financials 부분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S&P와 버크셔를 더 큰 그림에서 비교한다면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S&P 500은 기대 수익률이 더 높지만 리스크도 더 높다고 할 수 있는 이런 섹터의 비중들이 상대적으로 훨씬 안정적으로 인식되는 일반 산업이나 유틸리티가 비중이 높은 버크셔와 이렇게 차이점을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종목의 집중도를 보겠는데요. S&P 500 같은 경우는 cap weighted, 그러니까 큰 회사는 더 많이 투자하고 작은 회사는 덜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잘 알려진 Magnificent 7, 그러니까 애플, 마소, 엔비디아 같은 초대형 테크 주식들의 총 자산의 30% 정도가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상위 10개 종목으로 확장하면 투자 집중도가 약 37%로 500개 종목에 잘 분산되어 있는 느낌보다는 상위 집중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37%는 역대 과거 기록을 봤을 때도 거의 최상단에 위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버크셔를 보면 여기서는 펀드 매니저들이 액티브하게 비중을 조절하는 형태이겠죠. 그런데 여기서도 상위 10개 종목을 보면 87%의 집중도로 오히려 S&P보다도 훨씬 높은 집중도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도 있는데요. 다만 시각을 더 넓혀서 버크셔가 보유한 철도 사업이나 유틸리티, 보험 등을 고려한다면 이 주식 포트폴리오 자체가 버크셔의 약 20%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20%에 해당되는 상위 10개 종목이 87%니까 이걸 숫자로 계산해보면 상위 10개 집중도는 약 17%로 S&P 500의 37%보다 훨씬 더 낮은 모습입니다. 다만 최근 몇 년간은 버크셔에서 애플의 비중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우려도 많았었는데요. 예를 들어 S&P 500에서는 애플의 비중이 6%인데 버크셔는 한동안 주식 포트에서 애플의 비중이 50%가 넘는 경우까지 있었죠. 그런데 최근에는 버핏이 애플을 많이 팔았기 때문에 현재 보유한 애플의 가치가 약 64 billion 달러, 앞서 계산한 방식들을 적용해보면 버크셔의 총 가치에서 애플의 비중은 약 6% 정도로 S&P 500과 비슷한 수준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중도 관점에서도 버크셔가 더 분산 투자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로 두 개 사이에서 겹치는 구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단순히 버크셔의 주식 포트폴리오만 본다면 S&P 500과 겹치는 게 40%로 굉장히 높은 걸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앞서 얘기한 대로 주식 포트 자체가 버크셔의 22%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걸 조정을 해보면 실제로 버크셔와 S&P 500이 겹치는 부분은 약 8, 9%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 종목들의 분산 투자를 한다면 예를 들어 버크셔 5, S&P 500 5 이렇게 반반씩 나눠서 투자를 한다면 포트폴리오의 리스크를 크게 낮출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capital allocation, 그러니까 자본 배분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겠는데요. 첫째로 배당을 보면 버크셔는 배당을 아예 안 하는 걸로 유명하죠.
S&P 500도 배당주로 인식되진 않지만 그래도 1.4%를 지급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건 이 배당금이 꾸준히 상승하기 때문에 배당 관점에서는 S&P 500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자사주 매입을 보겠는데요. 버크셔는 여기서도 꾸준히 자사주를 매입하진 않지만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 혹은 오랜 기간 정체될 때 그 기회를 활용하는 형태로 자사주 매입을 하는데요. 이와 반대로 S&P 500의 경우 그 지수 자체에서의 자사주 매입은 없고 보통 분기별로 시가총액에 반하는 rebalancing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 레벨에서 자사주 매입을 하긴 하는데 여기서 버크셔와 큰 차이점은 보통 주가가 많이 오르면, 그러니까 경제가 좋고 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주가가 많이 치솟으면 그 가격이 너무 과한지 비싼지 싼지와는 상관없이 거의 반자동적으로 자사주 매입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문제점은 주가가 하락하고 시장 경제가 불안해지는 상황에서 그냥 꾸준하게 자사주 매입을 해주면 좋은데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자사주 매입을 줄이기 때문에 이 buyback 부분에서는 버크셔에게 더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금의 보유를 보겠는데요. 버크셔는 뉴스에 많이 알려졌다시피 최근 현금량이 굉장히 치솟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수십 년의 기간을 봤을 때 특별한 투자 메리트가 없을 때는 계속 현금을 쌓아놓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더 자세히 보겠지만 보험사업부에서 float 자체가 증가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금을 보유하다가 시장이 흔들리는 구간이 왔을 때 버핏은 유리한 조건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데 현재 상황에서도 시장이 흔들린다면 잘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특별한 이벤트가 생기지 않으면 이 수백조 원에 달하는 현금을 투자 집행하는데 또 애를 먹을 수도 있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일반 주식 투자자 관점에서 소결론을 내려보겠는데요. 먼저 여러분의 투자 기간이 10년 이상, 특히나 20년 이상 아주 긴 기간을 바라보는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앞서 본 대로 버크셔가 안정성, 심지어 수익률 측면에서도 더 좋은 성적을 보인다는 걸 숫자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금도 고려해 볼 만한 요소인데요. S&P 같은 경우는 배당을 주고 그 배당에는 세금이 먹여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선 버크셔가 소폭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주식들을 액티브하게 사고 판다면 버크셔 한 종목만 그냥 들고 수십 년 동안 가만히 있을 생각이라면 이 세제 혜택이 더 크게 다가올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숫자로 본 내용들을 한 걸음 물러나서 생각해보면 버크셔 같은 경우는 안정성에 특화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현재 S&P 500은 상위 10개 종목에 37%나 투자되면서 그리고 대부분이 테크 종목들이기 때문에 AI 혁신에 대한 충분히 노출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보너스 컨텐츠로 가치평가도 간단하게 보겠는데요. S&P 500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도 몇 번 설명드렸다시피 현재 IT 버블을 제외하고선 가장 높은 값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워드 막스처럼 투자 전문가들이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들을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반면 버크셔의 multiple을 보면 과거 수십 년간의 평균치를 봤을 때 현재 그 평균치보단 높지만 역대 최고점이다 이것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그러니까 현실적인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P 500은 장기적인 기대값이 약 16배인데 현재 38배가 넘게 거래되고 있고, 버크셔는 장기적으로 1.4배 기대할 수 있는데 현재 1.6배 정도니까 이 단순한 지표로만 봤을 때 버크셔도 싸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 고평가의 정도가 S&P보다는 훨씬 낮다. 역시나 안전성이 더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버크셔와 S&P 500에 투자하는 경우를 숫자를 기반으로 분석해 봤는데요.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다음 시리즈에서는 버크셔의 비즈니스 모델을 상세하게 펼쳐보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숫자 기반의 가치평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크셔 투자자들이 알아야 되는 주요 리스크들과, 그리고 오늘도 잠깐 얘기됐던 대로 S&P와 버크셔를 섞어서 투자한다던가 아니면 어느 가격대에 어느 형태로 버크셔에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런 식의 투자 전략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가 분석들을 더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버크셔 분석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